자, 카메라 보시고 이름 좀 얘기해 주세요. 이름.
유인태입니다.
유인태님. 자, 여기는 산 카페가 있는 테레 바나나입니다.
네네네. 네.
자, 이렇게 준비 끝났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운전 한번 해볼게요. 잡으시고, 예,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요?
네, 네, 자, 안전점검 해드릴게요.
네네. 네, 네, 네.
가슴끈 이상 없고요. 다리끈, 밴드 한번 양쪽.
예, 예.
그다음에 파일럿 아무 이상 없고, 안전장치 이상 없고요.
예, 예.
자, 제가 달려 그러면 허리 펴고 열심히 달리시고, 절대 저 끝에서 점프하거나 주저앉으시면 안 돼요.
예, 예. 네, 네, 네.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예.
자, 바람 좋습니다. 달려볼게요. 달리세요. 달려, 달려, 달려.
예, 갑시다!
그렇죠.
갑시다!
잘한다. 자, 지금부터 빨리, 지금부터 더 빨리, 더 빨리 달려야 돼.
어이구, 어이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어쩌, 야자, 야야, 아자.
앉으면 안 돼, 앉으면 안 돼, 앉으면 안 돼, 앉으면 안 돼, 앉으면 안 돼. 그렇죠. 그만, 그만. 카메라 주세요.
예,
카메라 주세요.
예, 예,
자, 이제 팔에 힘을 주고 활짝 일어나면서 엉덩이를 막 밀어주세요.
예,
무릎을 오므려, 오므려, 오므려.
예,
자, 엉덩이 밀어볼게요. 하나, 둘,
예, 예.
이 물이 흘러서 서울 한강으로 갑니다. 자, 오늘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오후에는 비행이 되게 좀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바람이 뒤에서 불기 때문에 우리 날개를 계속 이렇게 찍어 누릅니다. 비행 시간은 오래 할 수 있는 시간, 이렇게 흔들림이 없는 평온한 비행을 할 수 있어요. 그냥 오래
예,
네.
예.
편안하게 몸에 힘을 빼고 카메라 보세요. 아, 날씨는 공기는 너무 맑고 좋네요.
이거 저기 제가 제 친구한테
<laughs>
예.
말씀하세요. 아니, 그냥 말씀하세요.
아, 예. 원종 박사 부럽지? 나이 한 살이라도 더 먹게 꼭 타시게 아시겠는가? 이재 사장 꼭 한번 오시게. 너무 좋네. 아시겠는가?
<laughs> 가족분들한테도 한 말씀 하시죠.
우리 애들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래. 고맙다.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도 놀이기구 같은 거 타시는 거? 하이킹이나 롤러코스터 같은 거.
아, 별로 타본 기억이 없어. 네.
패러글라이딩은
네네네.
네.
예, 고맙습니다.
편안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아까 오다 보니까 저 밑에 개울 가에 착륙하는 것 같던데요.
아, 뭐 업체가 세 군데가 있는데요.
예. 아, 예, 예, 예.
업체가 세 군데고 착륙장은 두 군데입니다.
네네.
우리는 이쪽 편에 내리고 있어요. 오른쪽 편에.
저기, 천안에
예전에 자주 갔었어요.
진짜 천안이.
예.
어때요? 네.
살짝만 애들 놀이기구 타는 느낌 살짝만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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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준다. 예, 예.
자,
예, 예. <laughs> 아, 예, 예.
네,
아, 죽여줍니다. 예, 예.
한 번만 더 해드릴까요?
네, 네, 네. 네.
이 정도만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여기는 제가
네. 네, 네. 네.
착륙할 땐 제가 다리 들어라고 얘기할 거예요.
아, 그럼.
한번 높이 들어보세요.
네.
팔을 굽혀서, 그렇죠?
네.
네. 최대한 높이 들어주셔야 돼요.
네, 네.
마시다가 착륙을 해야겠습니다.
네, 바람 불어서 그렇죠.
네, 오늘 날씨가 예,
예, 예. 아, 친구들 꼭 오시게. 너무 좋네. 아, 또 고맙습니다.
네, 다리 들어보시고요.
예.
유지하시고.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잠깐 앉아 계세요.
네네.
잠깐만 앉아 계세요.
네, 아이고, 아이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앉아 계세요.
네.
날씨가 좋으면 뭐 10분도 탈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 정도만 허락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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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이렇게 뒤로 빼주시고 카메라 뒤로 뒤로 뒤로.
이렇게요? 아, 네.
네, 카메라 아직 켜져 있습니다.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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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구들 꼭 오시게. 원종 박사 꼭 한번 오시게. 아시겠는가? <laughs>
자, 일어서 보실까요?
네네네네.
네, 카메라 보시고. 자, 카메라 보시고 페러글라이딩 성공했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느낌이?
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예.
네네.
아, 날씨는 보시다시피 청명하고 좋습니다.
네네네네.
그리고 바람도 아직까지는 괜찮은데요.
네.
오후 되면 이제 태풍 간접 영향으로 좀 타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아, 원래는 가을, 겨울이 좋거든요.
예예예.
단풍 든 날 혹은 눈 온 다음 날, 그때 오시면 바람도 아주 좋을 확률이 높습니다.
네네네. 네.
기회가 되시면 그때 친구들하고, 네, 눈 온 다음 날 설경이 멋지겠죠.
아, 겨울에도 괜찮습니까?
네.
아, 그때 한번 와야겠네.
<laughs> 친구분들하고 한번 기회 되시면 찾아주세요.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멋지게 성공하셨습니다. 자, 도전 성공!
성공!
하이파이브. 감사합니다. 여기는 페라의 바라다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